네, 안녕하십니까. 저 김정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뭐 여러 제 주변을 둘러싸고 가족도 있고 뭐 친구들, 또 제가 속한 정당, 뭐 여러 가지 조직들이 있는데, 저는 이제 공통적으로 좀 주변에서 이렇게 나타나는 현상들이 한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겠는데, 사실은 다 비슷한 말들이에요. 무슨 이야기냐면 대체적으로 요즘 분들이 좀 주관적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같은 맥락인데 자의적이고 또 결론적으로는 상당히 자기중심적이다. 저는 이런 좀 생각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이 좀 해소가 되려면 좀 객관적으로 사고하고 그리고 좀 더 사실을 추구하는 그런 좀 생각을 좀 가져야 될 것 같고, 또 좀 공동체 의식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은데, 이런 부분들이 개별적으로 좀 해결될 수는 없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그룹 학습이나 이런 걸 통해서 좀 해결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